더하기가 나오고 빼기가 나왔는데 항이 4개인 거의 값을 구하재. 근데 지금 같은 경우 우리가 배운 게 인수분해야. 항이 4개일 때는 2개 2개 먹거나 3개 하나 묶자 그랬어. 지금 x의 제곱 마이너스 y의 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3y인데 딱 보니까 앞에 거 2개 뒤에 거 2개 묶으면 될 것 같은데, 자, 앞에 거 2개 요거 2개를 묶고 그다음 얘는 공통으로 마이너스 3이 있지, 그치? 그러면 x 마이너스 y 써주는데 첫 번째 식이 합과 차의 곱식이네, 그치? 한 번은 곱 더하고 한 번은 빼주고, 그치? 그리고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y인데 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은 여기서 공통으로 있는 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? 이렇게 묶어서 빼내자 그랬지? 묶어서 이렇게. 그럼 어떻게 된다? x 마이너스 y고, 자, x 더하기 y 아직 안 쓴 거 요놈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여기다 써주면 되겠네, 그치? 자, 그리고 x 더하기 y 마이너스 3 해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네, 그치? 이것의 값을 구하는데, 자, 아직 안 구했어. 더 빼기 값은 마이너스 2래. 대입할 때 항상 뭐 하고 가로치고 대입하자고 얘기했지, 그치? 요거는 3이고 요건 마이너스 3이니까 앞에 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, 뒤에 거 계산하면 얼마? 0. 그래서 값은 0이 되네, 0. 그치?